안녕하세요. 집파는 형입니다. 서울에 위치한 미분양 신축 아파트 중 주변 시세 대비 일억 이상 저렴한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 아파트는 최고 경쟁률 이십이 대 일을 기록했던 곳입니다. 단위 면적으로 사십구 타입이고 사십구 타입으로 드물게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갑니다. 팬트리 공간도 넓게 나왔습니다. 지하 오 층, 지상 사 층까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며 총 삼백구십이 세대 중 아파트 이백구십육 세대, 오피스텔 구십육 실입니다. 사업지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합니다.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위치하다 보니 가치 상승 여력이 높겠고요. 현재로서는 인프라는 매우 편리합니다. 일 호선, 칠 호선, 신림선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신안산선, 난곡선, 지티엑스-B까지 예정되어 있는데요. 신안산선은 이천이십오 년 개통됩니다. 그렇게 된다면 여의도까지 환승 없이 이동 가능해지겠습니다. 주변에는 영등포 타임스퀘어, 여의도 더현대 모두 가까우니 쇼핑, 외식 등 아쉬움 없는 환경이고요. 영등포 공원, 여의도 공원, 한강까지 녹지시설이 풍부하고 지역 특성상 학교도 다수 위치해 있습니다. 영등포의 경우 이십오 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기에 뉴타운이 형성되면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를 원하는 수요도 많은 걸로 예상됩니다. 합리적인 분양가로 인근 타단지 대비 경쟁력이 높고 입지 좋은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로 내 집 마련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. 추가 문의사항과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로 연락주세요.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겠습니다. 전실 현관입니다. 지금 에이케이 푸르지오 전실 현관이고요. 오른쪽에 신발장 좀 세 칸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왼쪽에는 거울까지 있어서 나가실 때 용모 단자 한 번 더 체크하기 편하실 것 같고요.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. 안쪽 한번 들어오실게요. 자, 거실 사이즈가 삼천사백 나오는 거실이에요. 투룸 치고는 거실 사이즈 잘 빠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시스템 에어컨을 제외한 가전은 다 기본 옵션입니다. 자, 소파가 무려 사 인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다 강마루로 해놨습니다. 실크 벽지 마감 처리 동일하게 해놨고요. 대형 티비 들어가도 넓은 티비 아트를 자랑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견본주택 모델하우스가 아니에요. 실제 현장입니다. 푸르지오 건물 실제 현장입니다. 대로변이기 때문에 평생 막힐 일이 없는 게 큰 장점이네요. 자, 반대편 주방 가시게 되면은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은 십일자 주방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의자만 두시면 이 인에서 많게 사 인까지 될 것 같은데요. 넉넉하게 이 인에서 삼 인 정도 좀 추천해 드릴게요. 아래 하부장 잘 들어가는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. 싱크대도 콘센트 타일 마감 처리 다 꼼꼼하게 깔끔하게 잘 해놨네요. 이쪽에 요리하실 때는 삼구 전기쿠크탑 무상 제공 다 해드렸고요. 전기 오븐 렌지도 다 무상 옵션, 후드 또한 잘 들어가는 모습이고, 반대편에 보시면 이게 뭘까요? 수납장이 안쪽 깊숙하게 잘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가 바로 옆에 숨어 있는데요. 삼성 브랜드로 냉장고, 냉동고 기본 옵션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안방 한번 가보실까요?
아, 손님이 엄청 많네요. 집 보시면 지금 제가 저희가 찍고 끊었다 찍고 끊었다가 이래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잘 빠져 있고요. 에어컨도 추가 옵션 하시게 되면은 안방에도 에어컨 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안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뺐습니다. 자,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. 네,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. 이쪽에 잔짐 같은 거, 묵음짐 같은 거, 큰 짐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자, 안방 옆에 있는 자, 화장실입니다. 분리 공간을 좀 해놨습니다. 슬라이딩 문을 좀 해놨고요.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네, 볼일 볼 수 있는 변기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분리 좀 해놨습니다. 세면대가 이쪽에 호텔 온 것처럼 빼놨고요. 하부장 잘 들어가 있고요. 상부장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쪽에도 분리 공간을 해놨어요. 이쪽은 뭐냐면 두 번째 방이에요. 오픈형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다용도실인데요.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를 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세로 직렬로 올리시면 충분하고요. 평상시에는 문을 닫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뭘까요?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드레스룸입니다. 여기는 사십구 타입이에요. 사십구 타입인데 전체적으로 좀 투룸을 넓게 좀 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드레스룸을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. 또는 다른 용도로 좀 컴퓨터방, 서재방으로 좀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하나 또 남아 있습니다. 네, 팬트리 룸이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. 시스템장 선반이 무상 옵션이니까요. 청소기, 부피감 있는 거, 캐리어 같은 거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 현장이었습니다. 이상으로 사십구 타입 투룸을 보셨고요. 조금 더 작은 일 점 오 룸 타입도 있어요. 여기 현장 지금 반응이 너무나 뜨겁습니다. 지금 유선상 전화 주시면요, 특별 혜택이에요. 특별 혜택. 얼마나 특별 혜택인지 한번 꼭 한번 드려보세요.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